제가 이번에 쇼핑을 잔뜩 해가지고 이거 쇼핑한 거 언박싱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타이즈 하나를 샀는데 치마 입으면은 이 그레이 색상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하나 사봤어요. 미리내로 쇼핑몰에서 산 거고 그레이 색상의 도트 무늬로 된 치마고 밑에는 이렇게 고무줄로 조금 귀여운 핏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것도 미리내로 쇼핑몰에서 산 아우터고 점퍼 느낌이 나는 아우터를 사봤고 얘는 사이즈가 조금 큰데 약간 그런 맛으로 입는 것 같아서 괜찮더라고요. 안에는 이렇게 체크 무늬로 돼 있는 아우터예요. 꼼파뇨라는 브랜드에서 산 니트 집업이에요. 기장이 조금 짧은 편이고 딱 맞는 핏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모자도 있어요. 바지랑 입으면 이런 느낌. 어반 디타입에서 산 핑크색 니트입니다. 이렇게. 얘도 조금 사이즈가 큰 것 같긴 한데 좀 오버핏으로 입으려고 사봤습니다. 고세에서 가방을 두 개를 샀었거든요.
며칠 전에 요거 하나는 직진 배송이라 일찍 왔는데 요거는 조금 늦게 왔어요.
겨울 되니까 스웨이드 가방이 갖고 싶어져서 이번에는 그냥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숄더백을 샀고 얘도 검은색의 스웨이드 가방이에요. 안에도 이렇게 자크가 있는 포켓이 있어서
카드 지갑이나 이런 거는 따로 넣어서 다니기 좋을 것 같고,
출근하면서 가방 안에 막 물건 넣어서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새로운 쇼핑몰을 발견을 했는데 로이스 브라운이라는 쇼핑몰이거든요. 귀여운 옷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이제 후기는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요 니트가 원뿔원이어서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팬츠입니다. 맞을지 몰라서 너무 걱정스러워. 제 기모 티셔츠하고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맨투맨이랑 이런 게 몇 년 동안 입고 맨날 빨래하고 건조기 돌리고 이러니까 다 이렇게 크롭 기장이 돼서.
이제 입고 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맨투맨도 새로 샀고 귀여운 스누피 맨투맨이랑 이렇게 플리스 자켓을 새로 샀습니다.
스누피 맨투맨하고 바지 먼저 입어봤는데 되게 마음에 들고 귀여워요. 티셔츠가 기모여서 따뜻할 것 같고 그리고 바지도 밑단 이렇게 조여서 했거든요. 키 작으신 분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다른 맨투맨은 훨씬 더 스누피보다 오버핏의 맨투맨이에요. 이 바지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근데 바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색상도 사고 싶어요. 여기에 이 아우터도 한번 입어볼게요. 로이스 브라운에서 먼저 샀던 아우터. 이렇게 반대로 입으니까 여기는 주머니가 없어요. 이거는 너무 약간 작업복 같은 느낌이라 이렇게 거꾸로 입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아요. 치마도 생각보다 두꺼운데 무겁지 않아가지고 그냥 겨울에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오트밀 색상의 니트예요. 생각보다 약간 핑크기가 도는 오트밀 색상. 기모 티셔츠거든요. 이 색감이 포인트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 커가지고 제 약간 엉덩이까지 다 가리는 티셔츠인데 기모여서 느낌이 보들보들해가지고 아주 좋아요.
이게 장갑 끼기 싫은가 봐.
괜찮아. 장갑을. 아, 뜨거워.
뜨끈뜨끈합니다.
왜 거기까지 떨어졌지? 아, 베스트 김해에서 군대 난 말이야.
대박이. 근데 꺼냈을 때 냄새가 안 나긴 했는데. 고추는 안 보이네. 네, 얘는 이렇게. 그렇게 큰 거였어?
햄 맛이 많이 나는구나. 전?
또 이제 요가 하러 갈 거고, 안에 운동복은 그냥 화요일날 입었던 거 똑같이 입었고, 겉에 옷은 로이스 브라운에서 온 요 자켓 입었어요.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어반디타입에서 샀던 요 니트하고 밑에 고고싱 기모 바지 입고 출근할 거예요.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퇴근하고 김포공항 롯데몰 가서 밥도 먹고 그러고 아는 언니들을 만나고 올 겁니다. 뭔가 추울지 몰라가지고 목도리를 혹시 몰라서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뜨거워. 아, 여기 거 오랜만에. 김밥은 다 참치야? 오늘은 용산으로 놀러 갈 거거든요. 미리내로에서 샀던 치마랑 로이스브라운 니트하고 요 고세 핸드백을 맸어요.
생각보다 추위를 버틸 수 있으면 그랜드 하얏트 가서 밥을 먹고 아니면 아마 아이파크몰에서 하루 종일 놀다 올 것 같거든요.
갔다 올게요. 아이파크몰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긴 힘들 것 같은데.
패딩이 너무 귀엽다. 이거 아까 똑같은 거 남색인데 남색도 귀엽고 근데 가격이 19만 8천 원인가 그러거든요. 약간 고민. 이거는 또 다른 패딩. 패딩들이 다 너무 귀엽다. 아이파크몰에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눈도 오고 이래서 거기서 밥도 먹고 카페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냥 한산한 데 와가지고 밥을 먹고 싶어가지고 하얏트에 또 왔어요. 근데 오는 길에 눈이 너무 많이 왔는데 다행히 지금은 또 좀 멎었거든요. 그리고 아까 무신사에서 봤던 패딩 두 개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인터넷으로 보니까 거기가 더 싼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특이하네.
아.
네. 피자 근데 뭐 먹어? 마르게리타?
응. 좋을 듯. 응. 피자 마르게리타 세트에 맥주 스텔라 생맥주 시켰고 고구마 튀김을 시켰습니다. 너무 기대돼. 스텔라 생맥. 짠해? 짠.
갑자기 어디 치킨집 와서 맥주 먹고 있는 거 같아.
<laughs> 피자에 먹으면 맛있겠다. 고구마 튀김하고 사워크림 소스 마르게리타. 되게 뜨거워 보여. 아, 어차피 우리 커피도 먹어야 되지. 뜨거.
찍어도 맛있다. 천천히 먹어.
그리고 이거 흘러서 그래. <laughs> 피자도 맛있고 고구마 튀김도 완전 맛있어요.
네. 너무 없어 보이고 그래.
진짜 이뻐요. 여기는 연말이나 연초에 꼭 와야 될 것 같고 기념일에 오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집으로 갑니다. 안녕. 잘려 있어요, 이거. 겠는데?
다 응, 응, 그렇지. 응.
이렇게. 나는 조금씩 많이 했지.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하나 해동돼 있으니까.
되지 뭐. 다 넣지 말어. 그만 넣어.
따뜻했으면 훨씬 맛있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문제를 못 맞추시게 되면 500만 원은 저희가 성금으로 아, 이렇게 미리 이렇게 얘기해줘가지고. 알지. 야, 난 그거 타면은
네. 반갑습니다. 예. 네. 그 동료들하고 같이 하게 됐는데요.
네네.
첫 번째로 나오게 됐습니다.
아, 예.
네?
새로 28자를 맹가놓으시오.
크림빵 있었어야 되나 봐. 아, 이거 맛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10일 월요일이고요. 오늘도 고고싱 기모 바지에다가 이거는 로이스 브라운에서 샀던 맨투맨이거든요. 이렇게 입고 겉에 패딩 입고 갈 거예요. 갔다 올게요. 오늘 저녁은 등갈비 김치찜하고 고구마입니다. 밥은 안 먹고 고구마랑 이렇게 먹으려고요. 고구마를 예. 신기해.
여러분, 지금 밤 10시 한 반쯤 됐는데
바닥에 눈이 쌓여가지고 눈 밟아보려고 <laughs> 나왔어요.
이렇게 아직 아무도 안 밟아가지고 발자국 내기.